네, 안녕하세요. 갤로핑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 축구는 왜 이렇게 골 넣기가 힘들지? 아니, 내가 패스만 하면 왜 이렇게 자꾸 끊기지? 내가 뭘 잘못하고 있는 걸까? 네, 맞아요. 축구에는 정답이 없어요. 그렇다고 아무렇게나 하면 또 안 되죠. 그래서 저희는 정답 대신 확률에 집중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확률 높은 선택을 자주 하면 결국 골은 따라오기 마련이거든요. 축구를 수학처럼 할 수는 없지만 확률 게임이라면 우리가 잘할 수 있어요. 오늘은 바로 그 이야기 한번 나눠볼게요. 어떻게 하면 상대 골문으로 빠르게 들어갈까? 같이 가보실까요? 자, 공이 있을 때는 공중 패스보다 땅 패스가 중요합니다. 패스를 주는 사람은 공중으로 주나 땅으로 주나 똑같지만 받는 사람은 패스가 공중으로 오면 한 번에 받기가 어렵죠. 그 공을 통제하는 동안 수비가 달려오기 때문에 모든 흐름이 끊깁니다. 받는 사람이 어려워지면 경기 템포가 느려집니다. 땅으로 주면 한 번에 받아서 다음 동작을 할 수 있어요. 간단하지만 엄청 큰 차이를 만듭니다. 물론 가끔은 공중 패스가 필요한 상황도 있지만 기본은 언제나 땅볼 패스. 그렇게 해야 템포와 흐름이 살아납니다. 두 번째, 백패스보다 전진 패스. 똑같은 패스라도 방향에 따라 확률이 완전히 달라져요. 패스를 뒤로 주면 수비에 압박이 들어오죠. 압박을 받으면 다시 또 뒤로 물러서게 되고요. 우리 진영에서 계속 공이 돌고 골을 먹을 확률이 높아집니다. 반대로 패스를 앞으로 주면 우리가 상대 진영으로 압박하고 기회를 만들 수 있어요. 물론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는 백패스를 선택하거나 전술적으로 해야 할 때도 있지만 골을 넣기 위해서는 백패스보다 전진 패스로 확률을 높여야 합니다. 세 번째, 여러 번 터치보다 논스톱 패스. 패스를 받고 그때부터 누구 주지 하고 고민하는 사이에 수비는 이미 압박이 들어옵니다. 논스톱으로 주고받으면 상대가 따라오지 못해요. 그 리듬이 골까지 이어집니다. 고민은 최대한 미리, 공이 왔을 땐 바로 결정할 수 있도록 준비하는 게 좋아요. 네 번째, 옆으로 돌아가기보다는 직진으로 들어간다. 패스를 앞으로 주고 내가 옆으로 빙 돌아서 들어가면 템포가 느려져요. 상대도 수비 정비할 시간이 생기고요. 패스를 사이드로 주고 나는 정면으로 침투하면 그 공을 내가 다시 받을 수 있어요. 공격자 숫자가 확 늘어나죠. 결국 얼마나 빠르게 상대 골문으로 갈 수 있는지가 승부를 가릅니다. 돌아가지 말고 과감하게 직진해보세요. 다섯 번째, 빠른 판단과 시선 공유. 패스를 할 때 공만 보지 말고 내 주변, 상대 위치, 동료 위치까지 항상 체크하는 습관이 필요해요. 그렇게 하면 자연스럽게 전진 패스와 빠른 선택이 가능해집니다. 결국 판단은 좋은 습관에서 나와요. 항상 주변을 보는 연습 꼭 해주세요.
공이 없을 때입니다. 첫 번째, 수비에게 붙어있지 말고 떨어지기. 공이 없을 때 수비수 옆에 딱 붙어있으면 패스를 받는 순간부터 수비와 경합을 해야 돼요. 몸싸움, 압박, 볼 지키기까지 말이죠. 반대로 수비에게서 떨어져 공간에 떨어져 있으면 더 편하게 받고 다음 행동을 더 빠르게 이어갈 수 있어요. 결국 내 위치 선정이 팀 전체의 흐름까지 바꿀 수 있다는 걸 잊지 마세요. 두 번째, 공 가진 동료 앞쪽 공간에 있는다. 동료가 앞으로 패스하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공을 가지고 있지 않은 내가 동료 앞이 아닌 옆쪽이나 뒤쪽에 서 있기 때문에 공이 옆으로 뒤로 오는 거예요. 항상 공을 가진 동료보다 앞쪽 대각선 위치에 있으려고 해보세요. 그렇게 해야 패스도 쉽게 받고 앞으로 전진할 수가 있습니다. 뒤쪽이 아닌 앞쪽 공간을 찾는 습관, 작지만 골로 가는 첫걸음입니다. 세 번째, 공 받기 전에 미리 확인한다. 공이 오기 전에 주변 상황을 확인하는 건 정말 중요해요. 공을 받고 나서 고민하면 이미 늦어요. 누구한테 줄지, 어디로 가야 할지 미리 정해두면 플레이가 훨씬 빨라집니다. 미리 보는 시선 하나가 플레이 전체의 질을 바꿉니다. 항상 기억해주세요. 네 번째, 몸 방향 열어두기. 이게 공을 받을 때 상대 골대를 등지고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공을 쳐다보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이렇게 몸을 닫아놓고 패스를 받으면 공을 잡아서 몸을 돌려서 어디에 누가 있는지 확인하는 시간이 들어가요. 그러는 동안 이미 수비는 나에게 달려오고도 남는 시간입니다. 흐름을 살려 한 번에 패스를 줄 수 있도록 패스를 줄 사람에게 미리 몸을 열어두는 게 흐름 유지에 꼭 필요해요. 사소해 보여도 이런 작은 차이가 경기의 승패를 가르기도 합니다. 다섯 번째, 주고 끝나는 게 아니라 주고 두 배로 뛰기. 패스를 주고 내가 서 있으면 공격자는 패스를 준 사람에서 패스를 받은 사람으로 바뀝니다. 그런데 패스를 내가 주고 두 배로 뛰어주면 공격자는 패스를 준 사람과 패스를 받은 사람, 그리고 주로 받으러 가는 사람으로 세 명으로 바뀌어요. 실질적으로는 사람은 둘인데 세 명의 효과를 내는 겁니다. 공을 주고 서 있지 말고 계속 움직여줘야 합니다. 패스를 주고 뛰어주는 움직임이 결국 골로 이어지는 힘이 돼요. 여섯 번째, 조용히 있지 말고 소리 지르기. 경기 중에는 시야가 한정적이에요. 말해주고 알려주고 서로 소통하면 확률은 확 높아져요. 말 한마디가 동료를 살리고 팀의 흐름까지 바꿀 수 있습니다. 적극적으로 소리를 질러주세요. 결국에 우리가 원하는 건 빠르게 상대 골문으로 가는 것이죠. 그 핵심은 단순히 빨리 달리거나 공만 오래 소유하는 게 아니에요. 경기 흐름과 템포를 살려야 합니다. 첫 번째, 상대가 반응하기 전에 내 행동이 먼저 끝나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 공을 오래 잡고 상대랑 놀면서 시간을 보내지 않는 것입니다. 세 번째, 템포를 놓치는 개인기로 시간을 끌지 않기. 드리블을 하게 될 경우엔 순식간에 빠르게 시도하는 게 중요합니다. 저희가 강조하는 건 축구라는 스포츠의 궁극적인 목표가 무엇인지 다시 설정하라는 거예요.
많은 선수들이 축구는 공을 빼앗기지 않아야 되는 게임이야 라고 착각을 하고 있어요. 공을 잡으면 경합할 수비부터 찾는 거죠. 하지만 축구의 목표는 공 안 뺏기가 아니라 골입니다. 갤로핑의 축구는 그래서 빠르고 명확하고 과감합니다. 이 흐름과 템포에 몸을 맡기세요. 갤로핑은 이 메시지를 선수들에게 확실히 전달하고 선수들의 생각과 목표를 다시 세워줍니다. 누구나 어떤 상황에서도 확률이 높은 선택으로 더 많은 골을 넣을 수 있어요. 갤로핑 soccer와 함께 고민하고 훈련하면서 다음 단계로 한 발 더 나아가 보시죠. 화이팅!